알아둬야 쓸 수 있는 펫 잡학사전 알쓸펫잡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 메이트 우약사입니다. 한국인 4명 중 1명 이상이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사람을 펫팸족이라고 부른다고 해요. 그런데 반려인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요즘은 동물약국에서 동물의약품 구매뿐만 아니라 반려동물 케어 서비스까지 받아보실 수 있다는데요. 그럼 그 전에 궁금증이 생기겠죠? 먼저 동물약국은 동물약만 판매하는 곳인가요? 정답은 No. 동물약을 취급하는 일반 약국을 동물약국이라고 부릅니다. 다만 일반 약국이라고 모두 동물약품을 들여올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별개로 동물약국 개설 신청을 해야 취급이 가능하답니다. 그렇다면 모든 동물약국에서 반려동물 케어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나요? 정답은 No. 펫코팜은 약국에서 반려동물 케어 서비스까지 받아볼 수 있는 펫브랜드관을 말하는데요. 기존의 동물의약품만 다루던 동물약국에서 펫 푸드부터 생활에 필요한 용품까지 만나볼 수 있답니다. 펫코팜은 하하얼라이언스 약국에 입점되어 있는데요. 우약사 인스타그램을 통해 입점된 약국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. 하하얼라이언스 약국에는 하림 펫 푸드를 비롯해 키드위, 내추럴코어 등 총 200여 가지 제품이 입점해 있어요. 또한 우약사 앱을 통해 자유롭게 약사와 함께 반려동물 관리를 할 수 있답니다. 반려동물 양육 가구가 증가하는 만큼 사랑하는 우리 가족 똑똑하게 관리해주자고요. 이제는 가까운 하하얼라이언스 약국에서 만나요. 매주 목요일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저 우약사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